내가 어떻게 지금 현재 어떻게 마음을 먹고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또 그 업보가 어, 또 사라질 수 있거든요. 음, 전생에 그렇게 받았다고 해서 실망하지 말고 일단 잊어버리고, 아, 그렇게 돼서 내가 지금 열심히 살아야 되는구나. 내가 그래서 더 잘 돼야 되겠다. 그게 오히려 더 역전이 될 수 있잖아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어, 네.
전생의 업보가 지금 살고 있는 현생에 영향을 미치는 건가요?
음. 당연하죠. 기억나지도 못하는 일에 대해서 내가 어, 그런 업보를 받아야 되고 진짜 너무너무 억울하죠.
네. 네.
그럼 막 죽어야 되나? 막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진짜 눈에 보이는 거 아니고 교과서에 나와 있는 거 아니니까 어떻게 명확하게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내가 어떻게 지금 현재 어떻게 마음을 먹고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또 그 업보가 어, 또 사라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항상 어, 우리 신도들한테도 그렇고 우리 이제 저한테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한테도 제 주변 사람들한테도 착하게 마음을 먹고 살아야 된다.
네.
그리고 지금 현재 열심히 살아야 된다. 나한테 주어지는 대로 실망하지 말고 또 자만하지 말고 그렇게 해야 된다는 이유들이거든요.
네.
하늘은 알아요. 우리가 어떻게 어떤 마음으로 살고 있는지 신령님은 아신다는 얘기예요. 내가 아무리 감추려고 해도 감출 수 없거든요. 어떤 결과가 나타나든지 어디선가 그게 보여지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 음, 전생에 그렇게 받았다고 해서 실망하지 말고 일단 잊어버리고, 아, 그렇게 돼서 내가 지금 열심히 살아야 되는구나. 내가 그래서 더 잘 돼야 되겠다. 그게 오히려 더 역전이 될 수 있잖아요.
네. 날씨가 점차 따뜻해지고 더워지면 흉가 체험이라든지 아니면 막 <laughs> 근데 현생이 만약에 성적표라면 그렇게 그런 거에 끌리는 것도 좀 전생에 영향이 있질 않나.
음. 아, 그런 거는 나는 안 했으면 좋겠어요. 음. 음. 예를 들어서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어, 우리가 예술, 그러니까 신동, 막 쉽게 말해서 신동들, 우리가 컨텐츠 찍었던 먼저 연예인분들, 아무튼 이 일반 사람들보다 무언가가 더 특출난 사람들이 있어요.
네. 네. 네, 맞.
전생에서 그 직업이 그런 비슷한 직업이라도 이어져 오는 거야. 바로 앞에 전생이든지 그 전생에 또 전전생이라든지 언젠가 내가 그걸 접했던 일들을 내가 하고 있게 연결이 된다고요. 듣도 보지도 못했는데 갑자기 거기에 막 꽂혀가지고 남들보다 훨씬 더 남이 일을 가지고 있으면 이 사람은 열을 가지고 있는 거죠.
네.
재능이 되는 거죠. 전생의 흔적이 어디인가에 남아있다라는 제가 이야기를 들어, 들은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게 제가 기도를 하고 그런 쪽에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게 이런 거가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러면 이렇게 선생님 같은 이제 만신분들은 사실은 선택받는 직업이시잖아요.
음. 그렇죠.
음.
전생에 어떤 고초를 겪으셨길래 또 이렇게 힘든, 근데 또 선택받아야 되는 직업으로 오신 건지 생각해 보신 적 없으세요?
음. 음. 생각해 본 적 있죠. 아직 답은 없어요. 알고 싶습니다. 여전히 저도 숙제입니다. 음. 전생의 업보일 수도 있고 조상님의 또 업보일 수도 있고 또 내력일 수도 있고 이제 그거는 이제 무당 선생님들마다도 또 다 다른 이야기고, 실제로 제가 아기 때 어렸을 때 세 살이 안 됐어요. 유체 이탈이 돼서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 누워 있다면 여기에서 내가 이렇게 붕 내 혼이 떠서 이렇게 나의 그 상황, 그 방에 있는 상황을 지금도 생각이 나요. 지금도 기억이 있어요. 유체 이탈이 돼서 제가 두 번 그런 경험이 있거든요. 그리고 또 한 번은 일곱 살 때 이 층에서 떨어졌어. 밑으로. 기절을 한 거죠. 그래갖고 우리 엄마가 나를 막 안고 막 이제 막 뭐, 막 이렇게 막 물 축이고 막 이래. 나도 그때 떠서 그 상황을 내가 지켜봐 그게 기억이 난다니까요. 그래서 우리 엄마한테 물어봤더니 너 어떻게 그게 기억이 나니? 그런 경우가 있어요. 진짜 실제로 내가 경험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분이 그래요. 엄마 뱃속에 있을 때부터 너는 신이 나를 안고 태어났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근데 그 말도 맞는 말인 것 같아요. 그때 그 아기가 유체이탈이 돼서 기억이 지금까지 그 기억이 두 살 때 뭐 그런 세 살 때 이런 기억이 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전생에 연결이 돼 있는 거지.
네. 그,
숙제인 거야. 그러니까 그게 왜 마음처럼 안 풀리지? 뭘 해도 안 되지? 왜 나는 이렇게 힘들지? 왜 나는 맨날 이렇게 힘들어야 되지? 그리고 어, 자기 막 한탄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제가 그런 이야기를 해드려요. 지금 이게 끝이 아니지 않냐. 인생을 다 살지 않으시지 않았냐. 지금 어, 내가 업보를 닦고 있는 중이라고 생각하셔라. 또 한 단계 또 나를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잖아요. 반드시 좋은 일이 있거든요.
네.
어, 이 업보가 끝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진짜로 나의 인생을 보상받을 수 있는 그런 시간도 있거든요. 조물주가 우리를 만들 때, 우리가 탄생이 될 때 안 좋은 일만 있지 않, 않게 만들어준다고요. 공평하게 만들어준다고요. 그러니까 절대 좌절하지 마시고 이 시기가, 어려운 이 시기가 다 끝나고 나면 이제 곧 끝날 거거든요. 누구든지. 힘든 생활을 지금까지 했다 그러면 또 좋은 날이 이제 앞으로 또 많이 기다리고 있을 거니까 좀 용기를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네. 선생님, 오늘도 유익한 컨텐츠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조금 더 재밌는 컨텐츠로 <laughs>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